상쾌한 새벽 차 한잔의 힐링 새벽 티톡 김은형입니다. 어제 서울에서 행사가 있어서 오늘 아침에 무척 늦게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어, 가장 먼저 했어야 될 백팔 배를 못했고, 그리고 또 엄마 병원에 다녀왔어야 됐는데 그것도 미뤄졌고, 그래서 어, 마지막 글쓰기 하는 과정이라서 글쓰기부터 해서 빨리 보내야겠다 해가지고 글쓰기를 하러 갔는데 거기에서도 졸음이 막 몰려오는 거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원래 제가 우선적으로 했어야 될 일들이 자꾸 미뤄지면서 패턴이 확 깨지는 거죠. 제가 우리가 도파민적 흥분에서 그야말로 쾌락보상에 집중해가지고 끊임없이 나 자신을 알지 못하고 휘둘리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스스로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돼서 수행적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제안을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또다시 하루 아침에 어, 새벽에 일어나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리고 어제 또 그 일, 사람들과 만나고 이런 거에 막 집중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이 패턴을 확 깨면서 오늘 하루가 그냥 완전히 막 무너진 거죠. 근데 여기서 오는 자괴감이 또 무척 커요. 아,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할 때에 꾸준히 행해 나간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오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아, 늦잠 자고 일어나서 일하고 다시 좀 집에 들어와서 피곤하니까 잠 좀 자야 돼가지고 두 시간을 자고 났더니 비가 오고 있고, 새벽 티톡을 하지 않았다는 것도 이제 알아서 지금 저녁 일곱 시가 좀 넘었는데 이제 새벽 티톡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여러분 비도 내리는데 어, 좀 시원하게 그렇게 건강한 저녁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깨어서 내일 또다시 잘 시작해보는 그러한 삶을 저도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